페르낭 브로델은 20세기를 대표하는 프랑스의 역사학자로 특히 세계사와 경제사를 새로운 방식으로 바라본 학자로 유명합니다. 그는 단순히 사건 중심으로 역사를 다루는 전통적인 방식에서 벗어나 인간의 삶과 문명을 거시적이고 구조적으로 분석하는 장기지속이라는 개념을 발전시켰습니다. 브로델은 역사를 단기간의 사건이나 인물 중심으로 보지 않고 인간의 삶을 움직이는 거대한 구조와 흐름 속에서 이해하려 했습니다. 그는 지리, 경제, 문화와 같은 요소들이 오랜 시간 동안 어떻게 사회와 문명을 형성해왔는지를 탐구했습니다. 가장 잘 알려진 그의 저서가 바로 물질문명과 자본주의입니다. 이 책에서 그는 인간의 물질적 삶, 교환 경제, 자본주의를 세 층위로 나누어 설명하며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와 경제 체제가 어떻게 발전했는지를 분석했습니다. 그의 방식은 역사학뿐만 아니라 사회학, 경제학, 문화 연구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그는 아날 학파 ANNALES School의 주요 인물로 이 학파는 역사를 단순한 정치적 사건이나 인물 중심으로 보는 것을 넘어 문화, 사회, 환경까지 포함하는 폭넓은 시각으로 이해하려는 접근법을 지향했습니다. 브로델은 세계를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한 학자입니다. 그의 연구는 오늘날 우리가 역사를 단순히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도구로 바라보게 만든 계기를 제공했습니다.